역세권에서 이 가격이 가능할까요? 민팀장의 1분 부동산! 오늘 여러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47, 87 버키틀람 스테이션에서 바로 5분 거리 초역세권에 있는 타운하우스가 87만 불, 방 3개짜리가 87만 불에 분양을 합니다. 그리고 one bedroom은요, 47만 불부터 분양을 합니다. 불과 작년만 해도 one bedroom 콘도 브렌트우드가 80만 불 중반대였죠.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거 놓치시면은요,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내가 집을 살까 말까가 아니라 나에게도 기회가 올까? 그 질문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타운하우스가 8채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버크빌, 버키틀람 스테이션 전철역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VVIP로 등록하신 분들에게는요, storage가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one bedroom은 크레딧 3,000불, 타운하우스는 5,000불에서 10,000불 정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